안녕하세요. 가성비 되게 좋고 제가 렉서스를 참 판매를 많이 해봤는데요. 사가신 분들이 굉장히 만족도가 제가 볼 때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 차량의 장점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옵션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있고요. RV차 타실 때 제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전동 트렁크인데, 이거 전동 트렁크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이 차 마음에 드시면 저희 1942 중고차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 제원 정보 한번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렉서스 RX 4세대 450h 이그제큐티브 모델이고요. 네, 보시면 되시고요. 연식은 2016년식, 최초 등록일도 2016년 하이브리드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도 보시면 엔진이 부확했다 꺼지시는 게, 요거는 이제 지금 저희가 주차를 좀 오래 해놨기 때문에 지금 전기 충전하려고 한다는 거 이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1만 8천 킬로스. 자, 그리고 옵션 정보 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메모리 시트가 여기가 운전석에는 1, 2, 3 다 들어가서 뭐 와이프분하고 뭐 다른 새 3자까지 세팅해서 쓰시면 굉장히 좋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브라운 시트예요. 갈색 계열인데 좀 더 고급스럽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리고 핸들 자체도 전동 핸들, 우리가 이제 수동으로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마치실 때 그냥 뭐 이렇게 조형, 뭐 룸미러, 백미러 백미러 만드시지, 사이드미러 만드시 이렇게 조정하실 수 있다는 거 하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는 충전식이 아니라 그냥 연결해 놨기 때문에 항상 뭐 전원이 공급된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보시면 썬루프 굉장히 큰 파노라마, 되게 큰 썬루프가 들어가 있고 루프 캐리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여행 가실 때 뭐 공간이 작으셔서 여기다 루프탑 백등 뭐 이런 거 다 실을 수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에도 암막 커튼이라 해서 사이드 뭐 이렇게 뭐 가실 때 조금 프라이버시 때문에 이런 거 사용하시기 좋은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폴딩이 다 되잖아요. 이거 RV 차들은요. 근데 이게 자동으로, 이렇게 전동으로 되기 때문에 한층 더 좀 고급스럽다는 거 말씀드리고, 하이라이트죠. 트렁크가 이게 보통 이게 수동인 경우가 되게 많은데 이 차는 전동 트렁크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내장 모두 다 새 것처럼 다 깨끗하니까요. 지금부터 걷가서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식으로 딱 전화를 주시면, 전화 어디 있냐고요? 수원역에서 10분 거리 정도 되니까요. 언제든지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라는 게 다 똑같죠. 지금부터 걷가서 함께 보시죠.
언제나 노력하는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1942 중고차 알람. 자, 보시면 엔진 지금 윙 거리는데 이거 마이크를 좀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뭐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시끄럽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그릴 상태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앞에 센서까지 이렇게 있어서 앞 센서 이렇게 보시면 충돌 방지 같은 거 잘 돼 있어서 괜찮고요. 하이라이트죠. 휠 상태 보시는 것처럼 타이어 상태 아직 뭐 솜털까지 남아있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하고요. 사이드 보시면 제가 이렇게 봐도 돌빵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하이브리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썬팅 상태 팀장님 요거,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굉장히, 그리고 암막 커튼 이렇게 되시면 안 보이죠. 네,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선생님 이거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여주세요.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네, 안에서는 밖에 굉장히 잘 보인다는 거. 고급 썬팅에 그런 메리트가 좀 있죠. 자, 보시면 뒷타이어도 굉장히 세요. 휠 기스 하나 전혀 없이요. 보시는 것처럼 솜털까지 뭐 전반적으로 차 상태 굉장히 사이드까지 굉장히 깨끗합니다. 조수석 쪽인데요. 제가 이렇게 봐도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고, 범퍼 이렇게 잔기스 좀 있을 텐데, 여기 살짝의 잔기스는 좀 있습니다. 애교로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자, 보시면 앞유리도 제가 훑어봤는데, 예, 여기 지금 고급차인데요. 이 고급차들은 이렇게 열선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유리가 좀 굉장히 비싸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셨을 때 타이어 상태, 휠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그 사이드 미러도 사이드 쪽도 이렇게 봐도 스크래치 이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깨끗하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전반적으로 타이어 휠 상태도 이제 후방까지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뒤쪽 렉서스 이렇게 모양이요, 이렇게 뭐랄까 좀 각지면서도 제가 좀 개인적으로 좀 좋아하는 요 모양인데, 제가 많이 판매를 해봐서는 인기가 좀 굉장히 많다는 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방 이게 스포일러 잘 돼 있고요. 후미등 깨진 거 전혀 없고요. RX 450h 보이시고 렉서스 모델 보이시고요. 어쨌든 뭐 열선 깨지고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천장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루프 캐리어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루프 백이라든가 루프 캐리어 뭐 다 돼 있고, 썬루프도 이런 식으로 굉장히 상태는 굉장히 깨끗하고 좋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이제 전동 트렁크, 렉서스 이제 후방 트렁크 한번 열어볼 텐데요. 네, 여기 보시면 전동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자동으로 열으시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딱 멈추시면 여기까지 멈추고요. 그럼 세팅하는 법도 다 있으니까 보시면 되시고요. 자, 이 부분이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커버까지 다 해 놓으셔가지고, 예, 네, 보시는 것처럼 이제 뭐 쓴 흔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집 많이 지금 여기 좀 기스 많이 나는데 전혀 그런 거 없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폴딩이 다 돼요. 렉서스의 또 장점이 또 뭐냐면 올라가는 것도 자동인데 내려가는 것도 자동, 양방향 다 자동이라는 거. 그래서 이 수납 공간이 굉장히 어쩌다 한번 쓰는 공간인데 굉장히 넓게, 그리고 또 차박 같은 거 하실 때 여성분들이든 남성분들이든 여기다 매트리스 하나 놓고 하시면 굉장히 넓다는 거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렉서스인데 제가 뭐 키는 별로 안 크지만 등치가 굉장히 큰데요. 전반적으로 제가 이렇게 딱 타봐도, 자, 살짝 밀고요. 이렇게 타도 제가 한 100km 정도 나가는데, 제가 이렇게 파도 좀 넓습니다. 그리고 이 시트가 좀 이렇게 올라오는 것도 있고, 제가 좀 올라가는 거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뭐랄까 좀 섬세하다라는 게 좀 있습니다. 그리고 공간을 이렇게 딱 봐도 이게 뭔가가 제 운전에 집중적으로 이렇게 전반적으로 되기 때문에 차 상태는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시동은 아까서부터 이제 시동은 한 번도 안 껐습니다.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시동 이제 뭐 충전하려고 시동 잠깐 켜지는데요. 팀장님 요거 키로수 좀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시면 11만 8,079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실키로스니까요. 보시고 렉서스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저희 거 이렇게 살짝 가죽이 돼서 좀 까지는데, 얘는 이쪽으로는 가죽이지만 여기는 뭐라 그러나, 제가 소재를 좀 까먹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버튼, 지금 렉서스에서 보시면은 네, 되게 고급차만 들어가는 네, 시계 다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이 버튼, 열선 버튼 다 잘 되고요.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네, 컨트롤러 여기까지 보시면 앞에 팀장님 내비게이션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거 다 보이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후방이 다 보이고요. 앞에 센서, 네, 이런 것까지, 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네, 이런 식으로 잘 나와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팀장님, 요 기아는요, 이렇게 바로 내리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꺾여 있어요. 얘는 좀 안정상으로 저희 수동 같은 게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시동은 아까서부터 이제 시동은 한 번도 안 껐습니다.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시동 이제 뭐 충전하려고 시동 잠깐 켜지는데요. 팀장님 요거 키로수 좀 한번 보여주세요. 자, 보시면 11만 8,079 이렇게 나와 있고요. 뭐 실키로스니까요. 보시고 렉서스가 되게 좋은 게 뭐냐면 저희 거 이렇게 살짝 가죽이 돼서 좀 까지는데, 얘는 이쪽으로는 가죽이지만 여기는 뭐라 그러나, 제가 소재를 좀 까먹었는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크루즈 기능 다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오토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좋고요. 자, 그리고 버튼, 지금 렉서스에서 보시면은 네, 되게 고급차만 들어가는 네, 시계 다 들어가 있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이 버튼, 열선 버튼 다 잘 되고요. 네, 그리고 전반적으로 보시면 네, 컨트롤러 여기까지 보시면 앞에 팀장님 내비게이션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제가 움직이고 있는데 이런 거 다 보이시고요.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후방이 다 보이고요. 앞에 센서, 이런 것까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잘 나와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자, 그리고 팀장님, 요 기아는요, 이렇게 바로 내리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좀 꺾여 있어요. 얘는 좀 안정상으로 저희 수동 같은 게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들어온다는 거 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천장 선바이저 이렇게 보시면, 렉서스는 좀 고급스럽게 이렇게 들어와 있으면 이렇게 불이 들어온다는 거 좀 보여드리고요. 자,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 있다는 거. 망가지면 요 등이 나가는데요. 요즘에 이제 개조도 많이 하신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룸미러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되고요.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여기 보이시죠? 하이패스. 이게 충전식으로 돼 있어 가지고 항시 뭐 배터리 걱정, 건전지 걱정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썬루프. 자, 여기 보이시죠? 썬루프가 이렇게 정말 멋있게 잘 열려요. 자, 그리고 닫고요. 자, 요 개방감도 있는데 요게 또 좋아요. 요게 이 커버 자체가 수동도 있잖아요. 뭐 근데 이게 좀 고급스럽다 그래야 되나요? 요 부분이 제가 봐도 보시면 이제 안 보이죠? 커버 자체도 굉장히 잘 돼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야, 제가 등치가 굉장히 크다고 말씀드립니다. 제가 아까 그 시트 이렇게 놔두고 했는데도 주먹이 이렇게 되면 두 개가 들어가고요. 진짜 이렇게 뭐라 그래야 되나요? 뭐 사장님 느낌이 날 정도로 이렇게 좀 넓다는 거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요게 이제 요 보시면 이렇게 커버 해놓고 이렇게 보시면, 자, 저는 잘 보이는데 밖에서 거의 잘 안 보이거든요. 그래서 요거 제가 좀 좋아하는 옵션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봤을 때 전반적으로 자, 이렇게 안고 있어도 장거리 여행 가실 때는 뭐 뒤에 계신 분이 불편함이 그렇게 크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암레스트 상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네, 요 컵홀더 두 개 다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면 크진 않지만 수납 공간 잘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시고 가죽 시트 상태는 제가 봐도 그 뒤에 많이 여긴 살짝이 있기는 하지만 많이 타시는 건 아니신 것 같고요. 그다음에 뒷좌석에 요거 되게 진짜 제가 좋아하는 옵션 중에 하나인데, 뒷좌석 열선이 여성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세요. 뭐 장거리 가실 때 이거, 장거리에 요거 하실 때 이거 좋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봐도 뒷좌석도 뭐 발로 차거나 이런 거 그러지 않고요. 이 뒤쪽도 굉장히 깨끗하게 돼 있고요. 선생님 뒤쪽 좀 한번 봐주세요. 보시면 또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전반적인 천장 상태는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등도 이렇게 잘 들어오고요. 네, 이렇게 뭐 문제 없이 차 상태 되게 좋습니다. 자, 팀장님, 저 밑에 보시면 버튼이 있잖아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또 보시면 이렇게 자동으로 이렇게 이게 나와요. 그러니까 뒤에서 가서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 이렇게 자동으로. 이게 렉서스만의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딱 타도 뭐 여기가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좀 중역이신들 이렇게 타시는데, 확실히 운전석에 보다는 이제 조수석 쪽이 개방감이 조금 더 좋다는 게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엔진룸 컨디션 한번 보여드리면요. 와, 팀장님, 자, 가까이서 보시면 진짜 먼지 하나 없이 굉장히 관리 상태가, 이렇게 보시면 관리 안 된 차들 안쪽에도 먼지들 많잖아요. 전혀 그런 거 없이 잘 돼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본넷 커버 상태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까지도 이렇게 보셔도 지금 이제 엔진, 요 엔진이 켜지고 이제 배터리 이런 식으로 충전되어 있는데, 상태는 굉장히 제가 렉서스를 많이 판매하고 봤는데요. 아직까지 뭐 보증 다 되니까 걱정 없이, 되게 성능 보증 다 되니까 걱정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언제나 제가 렉서스 이렇게 다 보여드리는데, 오늘 이 차의 컨디션, 이 차의 장점 되게 많죠. 타이어 휠 상태는 굉장히 특 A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관리 상태, 엔진룸 컨디션, 전반적인 외장 상태, 그 실내까지 봤었을 때, 가격 대비 연식 대비 요만한 차 같은 거 이렇게 보셨을 때 컨디션이 좀 다르잖아요. 저희 차 제가 이렇게 딱 갖고 오지만 정말 상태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정말 특 A급이라는 게 말씀드리고요. 이 차 필요하실 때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실 거 없으시고요. 저는 어디에 있냐고요? 저는 항상 제가 직접 전화를 받고요. 저희가 픽업을 좀 나가드리는데 수원역에서 한 10분 거리 정도 되는데요. 뭐 차를 갖고 오시면은 수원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시면 되시고요. 뭐 지방에서 오시는 경우 좀 많으시니까 수원역까지만 오시면 제가 모시러 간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차, 다른 차 다 비교해 보셔도 관리 상태 똑같은 차 같은 연식에 뭐 이런 거 딱 보셨을 때 영상에 확인하신 것처럼 정말 관리 상태나 뭐 전반적인 컨디션은 최고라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뭐 좋은 차 이렇게 항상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 항상 1942 중고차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저희 1942 중고차에서는요, 다양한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할부 개월수 12개월, 24개월, 36개월, 48개월, 60개월, 최장 72개월까지
부담 없이 중고차 전액 할부, 여유 자금까지 언제든지 중고차 할부가 필요하실 때는
저 1942 중고차 할부 프로그램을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제가 한번 출발해 볼 텐데 아까 설명 안 드릴 게 하나 있네요. 키가 두 개니까 키 비쌉니다. 키 두 개 있고요. 자, 지금 이게 소리가 안 나죠. 근데 시동 걸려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드라이브 놓고 이렇게 운전 한번 해보면요.
제가 많이 판매를 해봐서 그러나요? 차 상태는 달리시면은, 저 팀장님한테 말씀 안 드렸구나. 자, 팀장님, 제 카메라 잠깐만 줘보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저기 0 쪽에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다는 거 아까 설명 못 드린 것 같아서요. 자, 그리고 제가 하이브리드 이렇게 운전해서 보면은 정숙성도 좋지만 어디를 가더라도 연비, 기름값 걱정은 안 하고 탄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차 상태, 자, 코너링 해보지만 차 상태 굉장히 좋다는 거, 네, 영상에 보일 겁니다.